아, 시작합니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 판타지 모드 워소드 시작하도록 하죠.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은 워소드를 좀 길게 할 생각이에요. <laughs> 아, 이번에 또 댓글 달렸더라고요. 나 잠깐만, 왜 이렇게 나한테 헌신적이죠, 이 나라? 이 도시? 또 댓글 달렸더라고요. 그 <laughs> 뭐였더라? 아, 그게 뭐였더라? 그 어, 혼부 모드 해달라는 댓글 달렸습니다. 그래서 좀 미리 끝내놓도록 할게요. 판타지 모드 미리 끝낸다는 게 아니라 좀 서둘러서 엔딩을 보도록 하죠. 서둘러서 본다고 해도 아마 한 세월일 거예요. 아, 워낙 많이 남았기 때문에 한 세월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그것보다 수비병 좀 바꿔주자. 열 자리 남았는데 우리 사제랑 리드벨처 넣어주고요. 근데 어, 트롤 되게 많죠, 저? 트롤 다섯 개랑, 아, 이, 나 피해기사가 생겼을 텐데? 그쵸, 얘네를 넣어줍니다. 피해기사밖에 없네요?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혀 이상하지 않아. 올려줍니다. 피해기사 능력치 좀 볼까? 피기 어딨니? 얘네가 대형 유닛만큼의 스펙이 나올 리가 없는데. 그쵸? 능력치가 비슷하고 숙련도 훨씬 좋은데, 사실 이 정도면은 체력은, 체력도 더 낮고요. 장비가 튼튼하긴 한데, 피기사가 대형 유닛만큼 셀까? 리치가 있고 데미지가 워낙 좋아서 양손 쓰니까 건방보다 좋은데, 어, 어찌됐건 시작을 했으니 우리가 왜 이렇게 크니? 아, 어제 어디까지 했는지부터 저, 점검하고 가야죠. 지난 이야기. 아, 무려 카오스의 모든 땅, 빨개서 구분이 안 계시겠지만 전부 다 제 땅이에요. 제가 전부 먹었고요. 땅을 먹고 아카온을, 군주 아카온, 왕 아카온을 패배시켜서 물러나게 했습니다. 이제 저에게 대항할 만한 여지는 없어요. 그래서 새로 영주를 받고 친목질 한 다음에 재정비하기로 했었죠. 어디 맡아볼까? 허락. 이번에는 우리 카오스 영주들을 섭외 데려오겠습니다. 이미 두 명인가 세 명 정도가 있기 때문에 카오스 영주가 이렇게 해서 좀 땅을 줘서 친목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음, 아스크레브드. 아스크레브드가 새로 한 영주한테 줘야죠. 마르코바 한번 주겠습니다. 마르코바에게 주면은 전부 악화되고요.
스타코바한테 한번 줘보죠. 스타코바 어딨니? 스타코바한테 주면은 다 악화되고요. 베네디스펠한테 한번 줘보겠습니다. 베네디스한테 줘보면은 오! 시기나센이랑 에그비에트가 올라가죠? 그러면 시긴하센으로 하나 줘보겠습니다. 시긴하센, 아, 시긴하센, 에그비에트, 시긴하센, 에그비에트, 그리고 디스펠, 베네디스펠이 침묵질을 하네요. 여기까지 안 왔으면 됐어. 됐어. 이제 적어둬야 되나? 너무 많은데 영주가? 아니야, 뭐. 나중에 주다 보면 기억나겠지 다. 이렇게 침묵질도 다 해줬고요. 장비도 풍직하고, 어, 우선 안전하게, 예, 네, 여기 뭐냐, 뭐지 얘네들 카오스 멸망시키고 멸망 소식이 뜬 다음에 다음 전쟁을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드워프랑 전쟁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한방이기 때문에 <laughs> 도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모을 거거든요. 나라 하나 없애주는 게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총사령관 한번 해볼까? 궁금하다. 어떻게 되나. 땅을 다 먹었기 때문에 적수가 없어요. 보다시피. 아, 이쪽 땅에는 다 우리 영주만 있을 겁니다. 예. 자폐잔병일 수도 있는데 뭐야. 김시한국이죠. 어머, 구해줘야죠 이거. 아, 이거 던지면 돼요. 그냥 보내면 돼. 보내면 돼요. 공병 없죠 지금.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내면 됩니다. 기병의 강력함을. 어우, 어우, 어우. 기병을 보내서 어, 트롤도 있어. 기, 기자마자 하품으로 스타트를 끝내. 아유, 됐어. 빨리 처단을 내려야 돼. 오늘 쭉 마블 할 예정인데 그럼 한 아홉 편 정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깎아낼지 생각이 되네요. 음, 아우, 잔잔하게. 아, 야, 잡은 거 아니야? 아, 저기 뭐 저기까지 갔어? 아, 쭉 도망다니면서 싸우고 있네요. 대단하다. 용감해. 도망 안 가고 바로 도망갈 수 있는 위치까지 갔는데 도망 안 가고 시간을 끄는 클라스.
아, 나 아직도 무연검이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 이런 버그 걸렸어? 마음에 안 든다 진짜. 한번 설정 다시 바꿔줘야겠다. 아, 오늘 아직도 못 잡았어? 야, 뭐하는 짓들이야 이게. 좋아, 완벽해, 완벽해. 아, 잡어. 오케이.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나으리. 나 뭐 하려고 그랬더라? 아, 위치 바꾼다 그랬죠? 아, 인벤토리 들어가서 무기의 위치를 한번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주면은 버그 안 걸리겠죠? 아마도. 내 땅 많으니까. 어, 다크리그 패처? 다크리그 패처 어디서 기어나온 징충이야? 뭘 팔고 있냐? 치료. 이 책이 이거밖에 없어? 리젠이 안 되나봐. 무기나 이런 거 봐주겠습니다. 아, 너무 구리다 인간적으로. 사실 무기 방어구는 얘네 건 볼 게 없어요. 키슬레이랑 카오스는 해보니까 별로야. 별로예요. 넘어가자. 이거가 성인지 도시인지 기억이 안 난, 도, 성이겠, 도시겠죠? 홈런스테인. 아, 더요. 어차피 우리 영주가 더 많기 때문에. 우리 영주는 계속 강해지고 있는데 상대 영주는 전혀 강해지지 않기 때문에 솔직합니다. 여기도 이게 있네. 음유시인, 드워프 전사, 맨슬레이어. 아, 나 여기 공방 없어? 만들어야지 그럼. 공방을 넣어줍니다. 워낙 유지비가 잘 나와서 공방을 굳이 다 안 설치해도 다 돈이 들어와요. 이제 천천히 시간 지나면서 부대 올려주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 시간은 내 편이기 때문에 천천히 가자. 만원? 아, 좋지. 선장, 가드. 어디, 어우, 야, 버그만. 야, 잘 만났다, 야. 야, 너 알지? 버그만. 얘가 유니크 갖고 튄 놈이거든요. 개자식, 이거. 이거, 이씨. 아, 야. 야! 아, 그래, 일단 가. 차, 쟤 나 불안하다. 쟤 아이템 뺏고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템 사실 오, 야, 뭐냐? 아, 별로구나. 아, 저 트롤 같은 애들 징집 못 데려오나 보죠. 음, 바니르 산으로 가고 그 위까지 가줍니다. 올라가다 보면은 저기 바니르산 윗동네 여기서부터 약탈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밖에 없는 거예요, 병사가. 영주들 다 도망가고. 고블린에 합류했다고? 카오스가? 야, 진짜 양심도 없다. 카오스가 고블린에 합류를 해? 원래 워해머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워해머에선 고블린이 강한가? 너무 센데 지금 게임에서? 김시한국이고 카오스 순찰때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죽으면 없어지는 동네이기 때문에. 여기 없죠 지금 공방? 이게 뭔 선술집 이러냐? 바니르 <laughs> 이, 이거 이거 머러우드 아니야? 지네들끼리 피를 봤어. 아, 이런 동네에도 주점 아가씨는 똑같네요 생긴 거는. 그로스! 그로스! 여관 주인에게 말 좀 걸어볼까요? 포도주 한 잔 돌려줍니다. 고작 천으로 돌아가는 거면은 상당하죠. 장비 좀 구리네요. 양손 그레이트 도끼, 아, 쓰레기야. 가구는 아, 너무 갖고 가고 싶은데 입을 애가 없어. 길만 먼저 만나자. 까먹기 전에. 벨벳을 올려줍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너 뭐 가지고 있니? 야, 너 쓰레기인데? 야, 너 쓰레기인데? 데려갈까? 어차피 뭐 다 쓰레기잖아. 다른 애들 다 강해져서 키울 맛이 안 나거든. 얘를 데려가죠. 그로스 데려갑니다. 어, 다 알아서 하겠지? 그죠? 고슬로 가서 침묵질 해줘야죠. 침묵질이 아니라 아이템 보고 돌아온 걸 환영하는 친구. 음. 너 내 한 번만 기회 준다. 올라가 있어. 버그만 한 번만 기회 준다. 이걸로 난쟁이가 세 명, 드워프 세 명, 검은기사, 선장, 그레이브가드 올려줍니다. 아, 선장 많아. 이제 이 병사들을 싹 풀 때가 온 건가? 카오스 망하면 카오스 병사도 써보죠. 카오스를 멸망시켰기 때문에. 제국으로 스타트해서 제국 없애고, 반란으로 없애고, 실바니아 없애고, 카오스 없애고.
뭐 이런 걸 갖고 있니? 샷건 없니? 아, 쓰레기다. 너무 쓰레기다. 방금 나 멋진 거 하나 본 거 같은데? 야, 존나 세. 십사만 원밖에 안 해? 삼십만 원이나 했는데. 가져갑니다. 음식. 음식은 있어야 돼요, 항상. 염색소 여기 지어놨는데, 내가. 철두철미하게. 카오스 끝났잖아. 카오스 끝났는데 왜 전멸시켰는데 왜 멸망 안 하죠? 왕도 없는데 지금? 무슨 깡따구죠? 얘 누구야? 제가 다른 나라 전쟁 걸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에. 내가 걸어 상관없긴 한데. 악화되었다? 만 천 원. 지옥의 기사, 검은 기사, 선장 올려줍니다. 카오스 멸망! 멸망했죠. 아, 아, 그래, 이거지. 알림판 구대 사기. 카오스 추가 사기 아직 떨어지니까 내비 두고요. 좀 이따가 조만간에 카오스로 교체할 거예요. 너 뭐니? 좋아. 카오스 영주들은 내 손에 집어넣습니다. 가서 보이면은 섭외해 가요. 침묵질 해보고, 영주 종류가 한 종류인 게 많은 게 침묵질하기 좋기 때문에. 둠킹은 그렇다 쳐도 인간 쪽은 다 끝났거든요. 이미 다 노예화가 돼서 내가 없으면 못 사는 성격이 돼버렸기 때문에. 무게사리 올려줍니다. 야, 한수 이백오십이야? 크, 훌륭하다. 선장님 올려주고요. 검은기사도 많고 지옥기사도 많고 아주 세요. 아주 강하기 때문에 딱히 뭐 내가 데려갈 만한 영주는 없네 지금 상황에서. 하나 기소해서 보낼까? 하이완이나 글로드센? 걔는 지금 안 보이는데 하이완 처음에 한번 도움되고 그 이후로 깜깜무소식이거든요. 아마 자기 할 일 다 마쳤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제 시작이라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로브 올랐네? 그로브는 달인 올려줄게요. 한손 쓰는 애죠? 한손 올리지 뭐 그럼. 한손 건방으로 전사로 키우겠습니다. 전사가 전체적으로 양호하게 세기 때문에 아주 쓸만해요. 카오스 방패 살걸 그랬나? 아하하, 우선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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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이랑 총탄. 아, 야. 탄약통이 구부러지면 어떡하냐? 머스켓 좀 아까운데?
이걸, 이걸 줄까? 이걸 주고 어때? 이걸 주고 아니야, 일단, 일단 보류, 일단 보류하고 제국 거 주죠. 뭐 제국 것도 세잖아요. 키슬레이브가 내가 알기로는 약간 꿀리는 걸로 알아요. 좀 마이너한 걸로 아는데. 삼만 골드. 방패고 뭐고 다 사야 됩니다. 카오스 방패가 크고 튼튼한데 보기가 어렵네요. 탄약통 하나만 사죠. 오, 큰, 큰 탄약. 머스켓 살까? 키슬레이브 머스켓. 아니야, 이건 언제든지 파니까. 드워프는 드워프 땅 가서 사고, 장비는 우선 무기, 방패, 방패, 방, 방패가 필요해, 방패. 만. 검은기사, 선장님. 어제 선장님 없죠? 다 상위 티어만 있죠? 카오스 방패. 카오스 방패. 야, 얘기하자마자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나 한손검 줄까, 이거? 도끼보다 나은 것 같아. 삼십칠 짜리 도끼보다 양손 도끼가 있네? 우선 탄약은 됐고, 방패 주자. 방패 주고, 우리 좋은 거 끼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어딨니? 그로스한테 방패를 하사합니다. 방패 하사하고요. 이런 건방이죠, 정확히. 그리고 노예로 격하해줘야죠. 노예로 내려줍니다. 다 노예지? 다 주제 알고 있는 거지? 자기 주제 다 알고 있지? 그치, 다 주제 알고 있죠, 지금? <laughs> 가서 이제 제국 쪽 총을 한번 보죠. 제국 총이랑 키슬레브 총이랑 어느 게 더 좋은지 보고 정하겠습니다. 어차피 다 내 땅이기 때문에 맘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경험치도 오르고 돈도 늘어나고, 그리고 나라 땅이 내가 제일 크기 때문에 내 나라가 가장 많이 발전되게 되죠. 침묵질은 덜 되지만. 인도주의자, 해적, 도적, 아, 동물상인 쓰레기들만 어떻게 이렇게 줄창 있냐? 원스, 어, 괜찮은데? 펠라긴 롱라이플? 롱라이플로 사가죠. 듀얼 피스톨로 살까? 좀 느리긴 한데 정확도도 괜찮고. 아니야, 이거 사. 이거 사고 검 같은 건 됐고요. 어차피 마이너 하니까. 오, 야, 위험인데 쓰레기죠. 총 주면 돼요, 이제 이번에. 그로스 어딨니? 그로스한테 최소한의 전투를 할 수 있게 장비 세팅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자, 알아서 쏘고 할 거예요. 총만 있으면은, 예, 좋은 총만 하나 있으면은 일, 일, 일 몫을 하기 때문에, 제 몫을 하기 때문에 원하는 건 샷건이야. 드워프 샷건, 드워프 샷건 사러 갑니다. 드워프 멸망시키고 샷건을, 아니 아니야.
<laughs> 아랍 도적, 도적 쓰레기죠. 무기 한번 보자. 아, 쓰레기고요. 방어구 한번. 아, 위판, 위판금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왜냐면 해골 게 워낙 좋기 때문에 내 거 정도가 아닌 이상은 살 필요 없습니다. 실바니아 장비가 좋아요. 얘네가 믿는 구석이 있는 게 있었어. 룰루는 됐고 탈라, 탈라브임 갑니다. 아, 땅이 너무 넓어서 다 갈 수가 없네. 내 땅인데? 좋아. 아시카드 해적 충신 한 명한테 좀 줄까? 병사? 지금 충신이라고 할 만한 병사가 없어요. 툰킹 애들이 너무 친밀도 떨어져서 블랙애더 같은 애는 안 떨어지는데 땅도 적고 걔는 통제가 안 되니까 병사를. 음, 음, 음. 우리 땅에 가서 장비 봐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바니아 장비가 나오죠. 이시, 이시, 이시? 너 처음에 나왔던 애구나. 얘 여기까지 왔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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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음, 너 창 쓰는 애지. 이거 한번 써라. 아, 나 건방이 좋은데. 아, 일단 써. 어, 돈 얼마 안 싸, 안 드니까. 낡은 피해기사 갑주? 남, 남자 갑주 진짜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갑주는 좋은 게 진짜 많아요. 얘네가 왠지 모르겠는데 좋은 게 많죠. 버그만 내려. 제, 제가 제일 불안해. 장비 좀 볼까? 너는 딱 봐도 쓰레기인데 내, 아, 야! 아, 딱, 딱, 딱 봐도 지금 백 원어치죠. 딱 백 원어치 능력치. 아, 백 원 그 이상은 아닌 능력치죠. 샷건 드워프 가서 구하죠. 드워프 가서. 지금 다 전쟁 중이기 때문에 나한테 시비 건 나라 없을 거예요. 방어구는 우리 동네 사고 다른 동네 드워프 동네 가서 샷건 사겠습니다. 샷건이 굉장히 좋은 총이기 때문에 다른 총이랑 효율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두 배 정도 세다고 보시면 돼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예뻐? 심지어 힘도 구밖에 안 들어가? 능력치 자체는 좀 구리다. 근데 가져갈까 하나? 구밖에 안 들어가는데? 지옥갑주를 하나 더 가져가죠. 그리고 두 개 가져가자. 돈 많으니까. 가져가고 무기, 무기는 쓰레기고요. 힘 구짜리 쓸 수 있는 뱀파이어 검을, 아, 아니야. 힘이 구가 안 되네. 어떡해. 사람이냐? 야, 너도, 아, 맞다. 너 해골이지? 너 못 끼는구나. 그치? 아, 맞다. 너 해골이구나. 해골 장비 줘야 되지? 나 해골 장비도 모아야 되네, 그럼? 잘 됐어. 고트렉. 야, 너 이거 안 껴도 돼? 이게 더 좋잖아, 솔직히. 그치? 너도 이제, 너도 지옥의